And pushing 있죠. 자, towing and pushing 여러분들이 해사안전법에서 배웠다시피 어떤 내용이 있었습니까? 자, 일반적으로 자, 이 towing 선박은 자, 뭘 설치한다? 자, 이 towing 선박이라는 게 어떤 선박이었어요? 다른 선박을 끌거나 미는 선박이죠. 자, 그런 선박을 towing 선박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다른 선박이 자, 끌려간 상태입니다. 끌려간 상태야. 자, 요 끌려간다는 거는 엔진이 정상적이 아니다 그랬죠. 자, 그래서 이 끌려간 상태의 선박은 자, 이 마스등을 설치한다, 안 한다? 마스등은 없다 그랬습니다. 다만 요게 물에 떠있는 어떤 상태야? 항행 중인 상태니까 자, 이 끌려간 놈은 뭘 설치할 수 있다? 현등과 다음에 선미등을 설치할 수가 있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설치를 못했던 마스등을 얘가 한꺼번에 같이 간 거겠죠. 그죠? 그래서 이 여기서 설치하지 못했던 마스등을 같이 한꺼번에 끌어와 가지고 앞에서 끌어가는 이 towing 선박은 마스등을 몇 개 설치한다? 2개를 설치한다 그랬습니다. 이해하시겠죠? 그죠? 그래서 마스등을 2개를 설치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현등과 선미등을 이렇게 당연히 항행 중이니까 설치를 좀 해주고, 그죠? 그리고 만약에 얘가 자, 이렇게 자, 방금 제가 칠판에서 설명드린 케이스와 같이 다른 선박을 이렇게 끌고 갈 때는 이런 선미에다가 그 위에다가 뭘 설치한다 그랬죠? 황색의 예인등까지 설치한다 그랬죠? 자, 이 예인등의 의미는 제가 아, 내 뒤쪽에 끌려온 놈이 있다라고 이제 노란색 등을 추가로 설치한다 그랬습니다. 이해하시겠죠? 그죠? 근데 만약에 요게 앞에서 이제 뒤에서 끌려오는 게 아니라 어떻게 앞에서 이렇게 밀려서 갈 때는 이 예인등을 설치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라고 표현했었습니다. 그죠? 내 뒤쪽에 뭐 없고 앞쪽에 있으니까. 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앞쪽에 끌려가는 선박이 이렇게 현등 설치하는 거 이해하시죠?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스등 없고 얘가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들어갑니다. 자, A항 보시면 자, a power driven vessel, 자, 동력선이 자, when towing, 자, 예인 중입니다. 자, shall exhibit 나타내야 되겠죠. 자, instead of the light prescribed in rule 자, 23. 자, 23조 즉 동력선의 등화에 대신해 가지고 첫 번째 자, two mast head light 뭘 표시한다? 2개의 마스등을 표시한다. 그죠? 2개의 마스등을 이렇게 표시하고 앞쪽에다 표시하고 forward 자, in a vertical line 수직선상으로. 그리고 이제 그 밑에 자, 94페이지 맨 위에 보시면요. 자, when the length of the tow 이런 이제 예인선의 길이죠. 예인선단의 길이를 말합니다. 예인선의 길이가 자, measuring from the stern of the towing vessel. 자, 어디에서부터? Towing vessel의 자, 선수입니까? 선미입니까? 선미가 되겠죠. 자, stern 동그라미 쳐놓고요. 자, 우리가 이제 이미 알다시피 해사안전법에서 나왔지만 자, 예인선열의 길이는 어디서 측정한다? 요게 이제 towing vessel이죠. Towing vessel이고 자, 뒤쪽에 끌려오는 선박을 자, 뭐라 표현합니까? Vessel towed라 표현하죠. 그죠? 자, 끌려오는 놈이니까 ed를 붙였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예인선열의 길이는 어디에서부터 측정한다? 앞에 선수, 그죠? 자, 이 그 선수에 있는 예인선의 자, 선미. 아, 말이 이상하네. 그러니까 끌려온 선박에 선수에 있는 말하는 거야. 말이 좀 헷갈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자, 이 towing 선박이 어디? 선미에서부터 어디까지? 끝에까지 측정한 게 몇 미터? 200m 이상이 되면 어떻게 한다? 이때는 자, 앞에 마스등 2개 대신에 어떻게 한다? 마스등 3개를 설치한다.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자, 그 내용 갈게요. 그래서 자, when the length of the tow, 이런 이제 예인선열이 자, 어디서부터 측정한? Measuring from the stern. 선미죠. 자, 어떤 선미? 자, towing vessel. Towing vessel 선미를 말합니다. 자, towing vessel 선미로부터 자, to the after end of the tow. 자, 어디까지? 자, 이런 끌려온 선박의 끝단이죠. 자, 끝단까지 측정한 게 자, 몇 미터 이상이 될 때. 자, 200m 이상이 될 때는 어떻게 한다? Mast light를 몇 개? 3개를 설치하고 in a vertical line. 그리고 자, a diamond shape. 요거 이제 주간형 상물이죠. 그죠? 다 알고 계신 내용입니다. 자, 이런 주간형 상물로서 diamond shape를 이렇게 설치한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자, where it can be best seen. 가장 잘 보이는 곳에. 자, 마찬가지로 이런 예인선이 설치해야 될 등화는 자, 그 밑에 이제 2번, 3번, 4번에 또 있습니다. 자, 뭡니까? 2번, 3번은 현등과 선미등. 자, 추가해야 된다 그랬죠. 자, 현등과 선미등은 당연히 항행 중에 설치를 하고. 다음에 a towing light. 자, 예인등을 설치한다 그랬습니다. 자, 어디에다가? 자, in a vertical line. 자, 수직선상이죠. 자, 어떻게? 자, above the stern line. 어디에다가? 선미등의 위쪽에다 아래쪽에다가? 위쪽에다입니다. 그래서 자, above 동그라미 쳐놓고요. 자, 이 전치사가 당연히 아래를 나타내는 자, 이런 under라는 표현이 나왔을 때는 맞는 내용이다, 틀린 내용이다? 틀린 내용입니다. 그래서 자, 이 예인등 같은 경우는 자, 예인등은 어디에다 표시한다? Stern light의 위쪽에다 표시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자, 이 내용을 여러분들 좀 잘 눈여겨보시고요. 자, 여기서는 above가 under로 나오면 다 틀린 내용이 되겠다. 이건 요 내용만 좀 눈여겨봐 주시고 다음에 그 밑에 이제 B항 갑니다. 자, when a pushing vessel. 자, 이런 밀고 가는 선박이요. 자, 밀고 가는 선박이라면 자, 요걸 말하겠죠. 이렇게 이제 자, towing vessel이 있고 다음에 이렇게 앞으로 밀려가는 선박이 있을 겁니다. 그죠? 요거는 이제 밀린 선박이죠. 요거는 밀고 간 선박이고, 근데 요 선박들이 아주 견고하게 연결돼 가지고 한 척의 선박처럼 취급될 때가 있습니다. 자, 이 선박은 어떻게 한다? 이 선박은 동력선의 취급을 받습니다. 그죠? 이해하시겠죠? 자, 이 아주 견고하게 연결된 선박은 어떻게 취급한다? 이런 예인선이 아니라 뭘로 취급한다? 한 척의 동력선으로 취급한다 라는 내용입니다. 자, 갑니다. 자, when a pushing vessel. 자, 밀고 있는 선박이죠. 그리고 vessel being pushed. 자, 밀린 선박. 그죠? 여기서는 자, 뭐 여기서 이제 뭐 towing이 아니라 자, pushing으로 표현하네. 자, pushing vessel이라든가 또는 vessel being pushed. 자, 밀려간 선박이 rigidly connected. 자, 무슨 표현입니까? 아주 견고하게 연결됐습니다. 견고하게 연결됐을 때는 자, in a composite unit. 자, 하나의 결합체로서, 자, 하나의 결합체로서 견고하게 연결됐을 때는 they shall be regarded. 자, 그것들은 간주될 수가 있습니다. 자, as a 자, power driven vessel. 그죠? 동력선으로 간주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력선을요, 자, 괄호 쳐놓고, 자, 빈칸에 들어갈, 자, 말로 알맞은 것은, 또는, 자, 빈칸에 들어갈 선박의, 자, 등화로서 알맞은 것은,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자, power driven vessel 여러분 좀 기억을 해놓고요. 자, and exhibit the light. 이렇게, 자, 동력선의 등화에 맞춰서, 자, 표시를 해야 된다. 자, 이런 내용들입니다.